예, 안녕하십니까. 비제이 김하준. 어, 자, 모두의 마블 또 할 거예요. 왜냐고요? 아, 자꾸만 이거 하다 재밌어요. 아, 그리고 또 유튜브에다가 김하준이라고 쳐가지고 잘 찾아본 다음에 저의, 아, 진짜! 나 방송 찍고 있는데 왜 이러냐.
스타트!
아, 진짜. 아, 랑 이거 하면 어떻게 하냐고.
네요.
아, 그리고 또 김하준이라고 유튜브에다가 잘 쳐가지고 그냥 잘 보신다면 저희 유튜브가 보이실 겁니다. 거기서 구독하기, 추천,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내 친구 시연이가, 아, 진짜 뭐, 뭐 이름 말해도 뭐 딱히 상관없겠지 뭐. <clears throat> 친구 시연이가 나보고 같이 하자고 하네.
십, 일.
아, 진짜 나 막, 나 이거 모델 말 못하는데 얘는 저보다 더 잘하거든요.
지역을 인수했어요.
근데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아, 진짜 내가 이렇게 방송하고 있는데 애들 이렇게 나오면, 아니 내 친구 시연이가 이렇게 나오면, 아, 진짜 이러면 나 좀 망신없는데. 괜찮아, 뭐 내 친구가 이거 뭐냐 봐줄 거니까 뭐. 아, 진짜.
My turn.
어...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음...
칠,
아, 진짜.
십일.
아, 진짜. 한쪽에서는 내 친구 시연이랑 같이 모두의 마블하고 있고, 한쪽에서는 드라마 때문에 이거 정신 팔리고, 아, 이거 집중도 안 되고, 그렇다고 모두의 마블 제대로 하려고 하면 내 친구 시연이에게 바로 질게 뻔할 뻔짜고, 아, 갈등이 생기는구나. 이게 넌, 아, 나 모두의 마블, 나 이거 방송 찍는데 애가 먼저 이거 친추했어. 아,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초대했어. 뜬금없이. 뭐지? 아, 진짜 나 완전 어이없거든?
My turn. 더블 팔.
안 돼!
이럴 수가.
아, 안 돼!
십일.
이런?
이럴 수가. 지역을 인수했어요.
아! 아, 여러분들, 제가 엄청 못하죠?
이,
이때 저한테 욕을 퍼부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팔.
야, 여러분들, 이 녀석 진짜로 잘합니다.
Yes, my turn.
요거 있어요.
랜드마크 건설.
아,
십일.
Oh my god.
나이스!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아까 전에 내 친구 시연이랑 같이 그 모음만 했는데 전화 통화하면서 하고 있었던 거야, 내가.
십. 지역을 인수했어요.
그러면서 나 이거 모비즌 그거 방송 찍는 걸로 내가 이렇게 딱 방송 찍으려고 하는데 얘가 이거 카카오톡으로 이거 보이스톡을 이거 나- 거니까 이거 응?
지역을 인수했어요.
아, 소리 좀 줄여봐라. 안 들린다, 이놈아.
내 방송이 안 되는 거야. 어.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그래서 얘가 진짜 이거 보이스톡 끄고 그냥 초대하는 거 있지? 나 진짜 나 진짜 너무 어이없거든?
여섯 시 되면 헬스장 가라, 이놈아.
와,
십일. 이럴 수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팔.
뭐 그런 날도 있겠지 뭐. 설마 이것도 잘하겠어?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실패. 구.
아유, 이상해도 왠지 내가
My turn. 사.
나 진짜 뭔가 되게 억울한데?
랜드마크 건설. 육. My turn. 팔. My turn. 랜드마크 건설. 구.
음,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더블. 십이.
하야, 내가 질 것 같은데.
삼. My turn. 랜드마크 건설. 구. 십.
나이스!
My turn.
드디어 나에게 돈이 생겼다.
구.
음.
삼.
그쵸, 내가 이거 한 번 봐준다고 했는데, 아, 이거 내가 얘네 말대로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랜드마크
누가 봐도 빨리 끝날 것만 같은데, 아.
My turn.
아니, 저것도 올릴 수 있어?
칠. 이럴 수가. 지역을 인 랜드마크 건설.
다 사버려!
삼. My turn.
잠만! 잠만, 여기 바로 앞에 이거 랜드마크 이거 상대 지역권 있는데.
칠.
아. 아이씨. 더러운 세상. 아, 뭐냐, 진짜 이거. 아, 답답해. 이런? 대출권 사이씨.
이럴 수가.
십. My turn. 십일.
어, 다행이다, 신이시여. 블록 상승!
상승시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어, 여기. 여기, 그러니까 여기. 여기! 여기!
십. My turn. 더블. 십이.
아, 진짜 나 못한다.
십. 대박! My turn. 팔. 신의 축복. 십일.
아, 진짜. 아,
육.
아, 열받는구나. 열받아.
My turn. 더블. 십이.
나 이거 못하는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우.
성공!
음, 좌.
성공!
우! 안 돼!
실패. My turn. 십.
나 진짜 저거 못하는데, 진짜.
상승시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어, 요거.
삼. My turn.
이 녀석 이제 딱대.
육.
아.
육.